한 홈쇼핑 채널에서는 막내 사원들의 아이디어로 기획한 프로그램이 대박을 치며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후배에게 영감을 받거나 가르침을 얻는 것을 리버스 멘토링 혹은 역 멘토링이라고 하는데요. 후배에게서 젊은 사람의 감각과 아이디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이런 리버스 멘토링을 몸소 실천하며 중견기업으로 우뚝 선 기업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클로즈업 기업 현장에서 지금 확인해 보시죠.
제품의 가치를 보호하고 전달하는 비닐 포장재는 브랜드의 얼굴이 되기도 하는데요. 제가 오늘 찾아온 기업은 1994년 설립 이후 30년 가까이 비닐 포장재 생산 한 길을 걸어오며 젊은 기업으로 탈바꿈한 곳입니다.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산업의 기본을 지켜온 그들의 현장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비닐 제조 산업의 선두주자인 저희 기업은 1994년 회사 창립 후 고객 만족과 고객 감동이라는 목표 아래 비닐 포장재의 품질을 한층 높이기 위해 꾸준히 설비를 개선하고 생산 기술을 고도화해 왔습니다. 다양한 산업의 요구에 맞춰 농업용, 산업용, 생활용 등 맞춤형 제품을 제공하며 소량 다품종 주문에도 안정적인 납기와 일괄된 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김혜숙 대표의 뒤를 이어 30여 년 역사의 비닐 포장재 기업을 운영하는 곽태영 대표. 제품을 보호하는 포장재를 만드는 것을 넘어 고객의 가치를 함께 담아내고 있는 이들 기업은 디자인과 기능성까지 고려한 포장 솔루션을 제공하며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삼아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
저희는 농업용, 산업용, 생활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요구되는 비닐 포장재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주문 생산을 위해 다층 필름 압출, 인쇄, 절단, 봉투 제작까지 모든 공정을 일괄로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크기, 색상, 인쇄 디자인 등 고객의 요구를 세밀하게 반영할 수 있도록 설비를 지속 개선해 왔습니다. 또한 생분해 EL724 인증을 받아 친환경 비닐도 충분히 제작이 가능하여 시장 트렌드에 발맞춰 새로운 포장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제품 라인업을 확장 중입니다.
기존 비닐 포장재 업체의 경우 인쇄와 디자인, 납품이 따로 진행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용이 올라간다. 하지만 이들의 비닐 포장재는 모든 공정이 원스톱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아 합리적인 단가로 받아볼 수 있어 고객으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다.
저희는 제품이 고객의 현장에 도착하기 전까지 철저한 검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각 공정 단계별로 표준화된 체크리스트를 운영해 품질 편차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인쇄 품질 검사, 두께 측정, 내구성 테스트 등 다층적인 검사 절차를 거쳐 맞춤 제작의 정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경북 고령군 성산면에 제조 공장을 둔 이들 기업은 여성 기업 인증 기업, 벤처기업 인증, ISO 9001, 14001을 포함하여 다수의 특허를 취득했으며 소비자 흐름에 발맞춰 자체적인 온라인 커머스 브랜드 운영을 함께하고 있다.
저희는 더 많은 고객이 쉽고 편리하게 맞춤형 비닐 포장재를 주문할 수 있도록 온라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량 다품종 생산이 가능하다는 강점을 살려 중소사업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과 서비스로 구성했습니다. 제품별 상세 정보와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고객이 스스로 맞춤 사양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납기 일정 안내, 결제 관리, 출고 알림까지 디지털로 제공해 고객 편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온라인 스토어는 중소사업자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가격과 서비스의 문턱을 낮췄다. 이들은 포장재 산업에 새로운 유통 방식을 제시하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다.
저희의 가장 큰 경쟁력은 젊은 기술진과 창의적인 조직 문화에 있습니다. 젊은 임원진을 중심으로 변화하는 시장 트렌드에 빠르게 대응하며 기존 관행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최고 수준의 엔지니어들이 모여 설비 개선과 생산 효율화를 지속 추진하며 맞춤형 디자인, 다품종 소량 생산 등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능동적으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비닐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포장 솔루션을 제공하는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친환경 소재 연구와 설비 투자를 확대해 시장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또한 브랜드 포장 디자인 서비스와 유통 협력도 강화해 고객사가 더 쉽게, 더 만족스럽게 포장을 주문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국내 시장뿐 아니라 해외 수출도 점진적으로 확대하며 꾸준한 혁신으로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회사를 만들겠습니다.
단순히 포장재 생산을 넘어 고객의 가치를 만들고 있는 이들 기업. 끊임없는 혁신과 젊은 시도로 포장재 산업의 내일을 설계해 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실크하면 떠오르는 것은 보통 전통 의복이나 고급 드레스일 텐데요. 하지만 이런 고정관념을 깨고 실크를 일상 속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한 기업이 있습니다. 100% 국산 실크로 토트백부터 scrunchie까지 다양한 액세서리를 만들면서 실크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는 이들. 전통 소재의 새로운 현대적 감각까지 더한 이들의 이야기를 지금 만나보시죠.
저희는 100% 실크 원사를 직접 제작하며 다양한 가방과 액세서리 제품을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우리나라의 실크는 그동안 주로 전통 의복을 만드는 데 포커스를 두어왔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변화하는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젊은 연령층대를 주요 타깃으로 실크 제품을 만들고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 실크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1989년부터 한국에서 실크를 생산하기 시작한 이들 기업. 이들 기업이 위치한 경남 진주는 현재 이탈리아 코모, 프랑스 리옹, 중국 항주, 일본 교토와 함께 세계 5대 실크 집산지로 손꼽히고 있다. 이들은 온화한 기후와 토지를 갖춘 진주에서 실크를 활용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해 선보이고 있다.
저는 부모님께서 실크 직조 공장을 운영해 오셨기에 어릴 적부터 실크라는 소재가 제게는 매우 친숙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실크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는데요. 하지만 실크가 전통 의복에만 국한되어 주목받는 점이 늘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보다 많은 대중이 실크를 일상 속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친숙한 아이템으로 재해석해 보고 싶었고, 그 마음으로 실크를 선택해 제품 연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실크라는 천연 패브릭에 집중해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 이들 기업. 실크는 단백질 섬유로 인체에 무해하고 항균 효과까지 지니고 있으며 사계절 내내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다. 이들은 이러한 실크의 우수성을 바탕으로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실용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
저희는 여성용 토트백부터 scrunchie, 스카프, 에코백 등 다양한 실크 제품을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패딩 토트백은 자체 생산한 실크 100% 패딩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feminine한 디자인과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이 특징입니다. 저희의 scrunchie는 매력적인 광택이 나는 고밀도 실크 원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실크를 아낌없이 사용해 착용했을 때 풍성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며 자연스럽게 주름이 지게 만든 핸드메이드 제품입니다.
이들은 모든 제품에 100% 국산 실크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컬러와 디자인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긍정적인 후기를 자랑한다. 특히 제품의 패키지도 친환경 재질의 전용 박스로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용이하다.
저희는 자체 생산한 고밀도 100% 국산 실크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밀도이지만 실크가 두껍지는 않으며 수작업으로 꼼꼼히 작업하고 있어 내구성과 완성도가 뛰어납니다. 또한 실크의 천연 색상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화학 염료 사용을 최소화하고 있으며 친환경 염색 공정을 통해 자연스러우면서도 깊이 있는 컬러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희는 물에 세탁이 가능한 washable 실크 출시를 앞두고 있어 더 실용적이고 현대적인 방식으로 접근한 것이 저희 브랜드만의 강점입니다.
이들의 제품은 실크 본연의 특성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것이 특징이다. 전통적인 실크 제품과 달리 일상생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실용성을 강화했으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젊은 소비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천연 실크의 특성상 미세 스크래치나 미어짐 등의 데미지가 생기기 쉬운데요. 따라서 사용하실 때 날카로운 액세서리나 거친 표면과의 접촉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세탁은 드라이 클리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작은 오염이 생겼을 경우엔 즉시 물에 적신 수건 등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좋습니다. 제품을 보관하실 때에는 직사광선을 피해 습기가 없는 곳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고 가끔 통풍을 시켜주시면 실크의 아름다운 광택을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실크 제품군을 개발해 실크가 특별한 날에만 사용하는 소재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것으로 보다 폭넓은 연령층에 대중화시키고자 합니다. 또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우리나라 실크의 아름다움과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글로벌 실크 전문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싶습니다.
고급스러운 실크를 일상 속 아이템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이 직접 만든 실크 제품으로 특별한 일상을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다양해진 요즘 입안부터 시작되는 건강관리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에서 구강유산균을 직접 연구 개발하며 사람과 반려동물에게 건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한 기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들의 놀라운 혁신 스토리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는 구강 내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 회복을 목표로 구강 유산균을 연구 개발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설립 이래 구강 건강이 전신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인식을 기반으로 예방의학적 접근을 강조해 왔습니다. 구강 유산균 균주와 생체 활성 물질, 그리고 위생적인 생산 인프라까지 갖춰 균주 설계에서 제조, 품질 관리까지 전 과정을 일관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강 건강은 단순한 청결을 넘어 전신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된다. 이들 기업은 마이크로바이옴의 불균형을 바로잡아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철학으로 구강특화 유산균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다.
저희는 기존 유산균 시장의 한계를 뛰어넘어 구강 내에서 실제 정착하고 작용할 수 있는 균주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장유산균을 구강용으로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입안 환경과 특성에 맞춘 균주 설계와 발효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위해 연구기관과 협력해 구강 내 미생물 생태계 분석을 수행하고 사람과 반려동물이 일상 속에서 섭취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구강 유산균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죽염을 함유한 항균 물질 제조 기술과 천연물을 활용한 항염, 항산화 물질 제조 기술을 갖춰 입안 환경에 적합한 항균, 항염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구강 내 실제 정착 가능성과 기능성의 균형입니다. 특허 균주를 활용해 구강 내 환경을 분석하고 입안에서의 생존율과 부착력을 높이는 배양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효 성분이 입안에 머물며 천천히 방출되도록 제형화 설계가 이루어져 구취 감소, 치주질환 예방, 구강염증 억제 등 다양한 문제에 대응합니다. 또한 안정성을 위해 방부제 착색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 민감한 사용자도 안심할 수 있는 저분자 생체 활성 물질 포뮬러를 적용했습니다.
단순한 기능성 표시가 아닌 구강유산균의 입안에서의 생존과 작용을 최우선으로 삼는 이들 기업. 이들의 정밀한 배양 기술과 맞춤형 제형 설계는 사용자 중심의 솔루션을 보여주며 구강 건강시장에서 차별화를 꾀하고 있다.
저희 구강유산균의 강점은 과학적 검증을 기반으로 한 차별화된 기능성입니다. 특허균주와 자체 개발 레시피로 균주의 특성 변동을 최소화하고 일정한 품질을 유지합니다. 또한 구강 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분석해 맞춤형 기능성을 강화하고 장기적인 섭취 시에도 안정성을 담보합니다. 제품 라인업을 다변화하여 다양한 사용자층을 고려한 솔루션을 제공하며 구강 건강을 지키는 생활 속 파트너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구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과학적 검증과 철저한 품질 관리에 맞춰 설계된 이들의 구강 유산균. 이들은 그동안 축적한 기술력에서 안주하는 것이 아닌 소비자의 다양한 니즈를 반영해 맞춤형 솔루션을 확대하고 지속 가능한 브랜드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다.
저희의 경쟁력은 균주 선별부터 생산, 유통까지 전 과정을 자체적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역량에 있습니다. 개발된 특허 균주를 기반으로 철저한 배양, 발효 공정을 유지하며 연구소와 생산 공장의 긴밀한 협력으로 빠른 소통과 제품 개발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비자와의 지속적 소통을 통해 피드백을 반영해 제품을 개선하고 다양한 포맷의 구강 유산균 솔루션을 제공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구강건강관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향후에는 치주질환 예방, 구취관리, 구강염증 억제 등 세분화된 맞춤형 제품 라인업을 확장해 소비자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또한 해외 시장에서도 한국형 구강유산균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글로벌 파트너와 협력하고 있는데요. 연구개발 역량을 한층 고도화하고 국내외 규제 기준에 맞춘 품질 관리를 강화해 신뢰받는 기업으로 자리 잡겠습니다.
과학적 연구와 철저한 품질 관리로 일상 속 변화를 만들어내는 이들 기업. 소비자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오늘도 고민을 끊임없이 이어가고 있는 이들의 행보를 앞으로도 주목해 보겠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자산 투자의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부동산이었습니다. 이 공식은 아직도 유효한데요. 오늘은 부동산 관리에 있어 혁신적인 기술을 선보이며 각광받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오래전부터 부동산은 가치 투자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수익형 부동산은 항상 첫순위였는데요. 저희 기업은 이러한 부동산의 가치 상승 및 소유자들의 만족을 위해 책임져온 기업으로 국내 시설물 관리 분야의 선두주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야의 오랜 노하우를 기반으로 최근 국내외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암호화폐 분야의 부동산을 접목하며 사업 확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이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이 바로 현실 자산의 디지털화이다. 이들 기업은 이러한 추세에 발맞춰 최근 부동산과 암호화폐를 융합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여 선보였다.
부동산과 암호화폐는 많은 분들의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은 많은 연구 끝에 부동산의 가치를 반영한 암호화폐의 운영 방법에 대한 기술을 개발하였고 특허까지 획득하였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이 특허 기술의 핵심은 바로 수익형 부동산의 현재의 가치와 미래에 변화될 가치, 그리고 수익성을 정량화하여 이를 암호화폐에 반영하는 것인데요. 이 암호화폐로 투자자분들에게는 수익과 자산 성장의 과실을 지속적으로 배분하게 됩니다.
국내 특허 획득 완료, 그리고 미국 등 국제 특허도 출원 중인 이들의 기술. 기존에 선보였던 암호화폐 기술과는 차별화된 것이어서 부동산 업계가 이들의 행보에 주목을 하고 있다.
저희 특허 기술은 모든 수익형 부동산에 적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또 공기업의 부동산 관련 사업과도 얼마든지 연계가 가능한 범용 인프라 기술입니다. 또한 수익형 부동산과 웹3 금융을 접목한 이중 구조의 RWA 모델로 안정성과 확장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RWA란 실제 현실의 자산을 디지털 토큰화해 블록체인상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말한다. 이들 기업이 진행하는 부동산을 포함해서 주식이나 채권, 파생상품과 같은 금융자산에서부터 예술품도 포함된다. 이런 RWA는 기존 실물자산 시장의 낮은 유동성과 높은 진입장벽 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기술로 각광받고 있다.
현재까지의 부동산의 토큰화나 지분화는 특정 개별 부동산과 한정된 지분에 대한 것으로 결국 자산 활용의 다각화가 어렵습니다. 단일 자산에 대한 의존성은 시장 변동성에 대한 대비가 어렵고 토큰화된 지분의 매수자를 찾기 어려워 활용성의 한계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다수의 모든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투자와 수익을 발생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독창성이 있습니다.
또한 향후 프로젝트는 누구에게나 열린 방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DAO를 통해서 누구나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참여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향후 사업이 나아갈 방향에 대한 정책의 결정에도 함께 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들은 이 기술로 2025 우수 특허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안기도 했다. 그와 동시에 우리나라 부동산이 가진 한계성을 극복하는 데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다.
저희 기업이 이렇게 사업 확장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그동안 해온 시설물 관리 노하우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설립 이후 지금까지 빌딩, 아파트 등 시설물 관리 서비스 분야에 몸담아 왔으며 저희가 담당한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한 기술적 관리와 경비 및 미화 업무에 이르기까지 철저한 관리를 해왔습니다. 소유자들의 애로사항에 항상 귀를 기울이며 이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왔고, 소유자와 사용자 모두가 생활하고 이용하는 공간에 만족하며 향후 자산가치의 상승이라는 기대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머지않아 암호화폐가 실물 경제에 활용될 것으로 국내외가 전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개발한 이 기술을 통해서 모두가 수익을 내어 보다 행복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하는 데 힘써 나갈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기술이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국제 특허를 선점하였습니다. 따라서 향후 지속적으로 이와 관련한 전문적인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고 있습니다. 나아가 해외 시장의 진출에도 힘쓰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부동산을 통한 수익 창출이 아닌 블록체인 기술과 만나 창출되는 수익이 머지않아 펼쳐지게 될 텐데요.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를 저와 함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